안녕하십니까. 우석대 조법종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전라도 땅에 들어가기 시작한 포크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포크는 몇 가지 임무를 띄었다고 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조선 지방의 중요한 정보, 관리에 대한 정보, 지리 정보, 그 다음에 수계와 관련된 특히 내륙수로가 어디까지 증기기관선인 화륜선이 들어갈 수 있을까, 기타 군사적인 산성이라든지 그 지역에서의 어떤 경제적 상황 등등 아주 다채로운 것을 하게 됐는데요. 또 하나 중요한 목적이 있었던 것이 1884년 그 본인이 자신이 11월 달에 그 조사하러 가기 전에 미국의 군함인 얼럿, ALERT, 얼럿, 경계라는 뜻이죠. 얼럿호가 이 금강이 어디까지 이 군함이 들어갈 수 있는가, 증기선이 들어갈 수 있는가를 시도하다가 지금의 충청도와 전라도의 경계라고 할 수 있는 강경과 용안, 즉 충남 논산시 강경읍 일대하고 그 전라북도 익산시 용안 일대에서 또 모래턱에 걸려가지고 좌초가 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아주 다행스럽게도 이 용안 현감과 강경의 군민들이 나와가지고 배를 자연스럽게 다시 원상회복해서 무사히 다시 돌아갈 수 있게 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해군 쪽에서 야, 그분들에게 너무 고마우니 감사하다는 인사를 공식적으로 하고 관련돼서 우리가 도와줄 게 없는지를 알아보라 라고 또 명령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논산을 떠나서 그러고 강경을 거쳐서 용안을 와가지고 말씀드렸던 용안 현감을 만나서 바로 그 사람이 그 미 군함을 도와줬던 그 현감이라는 것을 확인하고 거기서 또 이틀을 머물면서 그 여러 가지로 그 도움을 받고 또 조선의 어떤 정치 정세에 대한 그 의견을 나누게 됩니다. 알고 봤더니 그 용안 현감은 김노안이라는 그 우리 역사에서 별로 부각이 안 됐던 아주 중요한 사람이었는데 그 임오군란 때 여러분 잘 아시는 일본에 가서 신식군대 훈련을 받고 말 그대로 별기군을 만들었던 그 핵심 책임자가 임오군란 때 총을 맞아서 죽을 뻔했던 사람입니다. 팔과 배 사이를 그 총을 맞아가지고 그 죽은 줄 알고 그 구식 군대가 그 진흙더미에 그 버려버렸는데 다행히 진흙이 지혈을 해줘가지고 이 사람이 살아나서 결국은 그 1년 뒤에 회복해서 용안 현감이 됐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개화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하는데 포크 입장에서는 아, 이런 사람이 쓰임을 못 받고 이렇게 지방 한직에 있는 게 너무 안타깝다. 이제 그런 모습도 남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쨌든 포크는 그 외교관으로서 특히 무관으로서 미국의 이해에 또 관련됐던 중요한 역할을 했고요. 그 다음에 드디어 그 익산을 거쳐서 삼례를 거쳐서 전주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그 삼례라는 곳이 어느 곳이냐면 요즘으로 얘기하면은 대전에서 호남선과 영남선이 갈리는 것 같은 그런 그 갈림길의 공간이 삼례 지역인데 거기에서 그 아주 중요한 얘기를 듣게 됩니다. 거기서 그 주막에서 숙박을 하는 과정에서 그날 장날이어가지고 엄청 사람이 많고 뭐 정신이 없는데 조선의 그 고위 관리나 지방의 주요한 사람들은 다 개화를 반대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왜 그러는가? 아무래도 우리의 전통과 우리의 뭔가 그 어떤 이익이 침해를 받을 것 같다라는 두려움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또 거기서 놀라운 사실을 하나 또 발견합니다. 바로 전주에 들어가면은 조선이 개화된다고 해서 80대의 노 그 학자인데 그 사람이 또 적극적으로 개화에 찬성하는 사람도 소수이지만 또 있다. 특히 전주에 그런 역할을 한 사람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두 가지 얘기를 들으면서 아주 묘한 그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야, 조선이 개화를 한다고 하면서도 이렇게 지역에서 반대가 위정척사파 세력들이죠. 쉽게 얘기하면 심하겠구나. 그런데 또 지역에도 적극적인 개화를 하는 사람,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결국 조선이 갖고 있는 이 두 측면의 어떤 의미와 성격을 우리가 같이 잘 활용했구나. 그런 어떤 중요한 정세 판단이랄까요? 지역 민심 파악을 하는 그런 기록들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삼례에서 만경강이죠. 지금은 만경강이라는데 놀랍게도 조선시대는 거기가 사수강이었거든요. 그 사수강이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원래 여기 그 강 이름의 실체를 보여준데 건너서 전주로 들어가면서 전라감영으로 진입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전라감영의 가장 중요한 특성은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조선의 농업 생산에 글쎄요, 그 세금으로 봐주면 농업과 관련된 세금만 봐서는 거의 3분의 1을 담당했다고 하는, 뭐 지금도 농업 도시 또는 농촌과 관련된 중요한 기능을 했습니다만은 한국사에서 이순신 장군이 양무호남 시무국가라는 말을 했던 것처럼 호남은 조선을 먹여 살리는 중요 거점인데 전라감영, 전주가 바로 그런 역할을 했던 것이거든요. 그런 내용에 대한 중요성을 인지했는지 개간 안 되고 활용되지 않는 평야지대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충청도에서 전라도 전주로 들어간, 전라북도 쪽으로 들어가는 그 과정에서 그래서 이것은 아무래도 그 미국의 최신 농법을 좀 활용해 가지고 여기를 활용하면 아주 훌륭한 그 생산을 할 수 있을 텐데 이건 내가 건의해야겠다. 뭐 이런 그 어떤 정책 건의적 요소의 설명도 남겨놓고 내용을 파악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라감영에 진입하면서부터는 이런 경제 문제와 그 다음에 드디어 전라감영에 있는 전주에 도착을 해서 전라감사와 첫 대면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는데 국제정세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당시 전라감사였던 김성근이라는 전라관찰사는 먼저 청나라하고 프랑스가 왜 전쟁을 하는가부터 묻습니다. 그럼 나름대로 그 당시 여러분 베트남이 그 프랑스의 식민지로 전락하게 되는 그 전쟁이 바로 그때 일어났거든요. 1884년에서 85년 사이에. 그 얘기를 물으면서 국제정세를 알고 문제를 제기하는 그 지도자를 또는 지방의 관리를 만났다는 거에 상당히 내심 흡족해하면서 자기가 알고 있는 국제정세에 대한 얘기를 하고요. 또 하나, 왜 일본과 지금 중국이 관계가 안 좋은가, 그런 얘기를 또 묻습니다. 그랬더니 오키나와가 그 당시에 어찌 보면 중국의 그 조공국이었다가 일본이 거의 강제로 병합을 해버린 직후였거든요. 그래서 오키나와 그 병합 문제로 이렇게 됐다라고 하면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향후 청나라와 일본과 중국과의 관계에서 조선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고 조선과 관련해서 전쟁이 일어날지도 모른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게 그로부터 10년 뒤인 1894년 청일전쟁을 포크가 이미 예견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걸 보면서 아주 등에 식은땀이 확 쏟았습니다. 그 당시 조선의 관리들은 그런 내용은 전혀 모르고 있었거든요. 물론 그 상황이 물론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여러 내용이 있었겠지만 어쨌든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 전라감영에 도착했던 포크는 아주 중요한 귀빈으로서 그 전라감영에 아주 만찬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 포크가 이 만찬 음식을 받으면서 너무 황홀하고 한 10인분이나 될 음식을 나한테 쌓아줬다. 그러면서 큰 상을 그려놓고 거기다가 그릇을 다 표시한 다음에 번호를 매겨가지고 첫 번째 음식은 어떤 뭐 쇠고기 음식이고 어떤 것은 장조림 같고 어떤 것은 그 계란을 막 이렇게 해서 만든 계란찜 같고 어떤 것은 말린 고기고 어떤 것은 뭐 닭고기를 어떻게 했고 뭐 하면서 말 그대로 1884년 전라감영에서의 그 음식 잔치상을 그대로 묘사했습니다. 놀랍게도 전주에서는 그걸 그대로 추적해가지고 전라감영 그 만찬을 말 그대로 지금 재현해놨습니다. 혹시 전주에 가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포크를 위해서 전주의 기생들이 나와서 승리의 춤, 그 승전무라고 그 이름이 붙어있는 그 춤을 추고, 그 다음에 수많은 그 관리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그 관리들이 근대 물건에 너무 관심을 많이 갖는 거예요. 그래서 포크가, 아, 제가 여기 와서 여러 자료 조사하는 과정에서 저 카메라를 이용해 가지고 사진을 좀 찍을 수 없겠냐고 했더니, 놀랍게도 그 당시 서울에서만 봐도 카메라에 대해서 상당히 흉흉한 소문이 돌아서 별로 그렇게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았는데, 갑자기 전라관찰사가 어? 이런 거 찍었다는 거예요 하고서는 갑자기 사진을 보여줍니다. 놀랍게도 전라관찰사가 증기기관선, 아까 말씀드렸던 금강으로 진입하려던 엘러토라는 그 배의 사진을 갖고 있어서 포크가 그냥 까무라치게 놀랍니다. 아니, 조선이 아주 미개하고 이런 정보는 전혀 모를 줄 알았는데 지방관찰사가 군함에 대해서 사진까지 들고서 설명하고 있는 걸 보고서는 맞다, 내가 이 사진을 좀 찍으려고 했더니 그럼 나 사진 좀 찍어달라 해가지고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자료 화면을 보시는 것이 바로 그때 찍은 전라관찰사와 육방권속과 그 부속 나인들이 함께 병풍을 뒤로 하고서 찍은 바로 이 사진이 전라도에서 찍은 최초의 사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자신을 위해서 춤을 추어줬던 15, 16세의 앳된 소녀들이 아주 뜨거운 무거운 떠치머리를 들고 머리에 이고 그 힘들게 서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사진을 또 찍어서 남겨놨습니다. 근데 이 사진에 제가 비밀을 여러분에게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진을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거기에 있는 분들의 눈을 한번 봐보십시오. 눈을 보면 어떻습니까? 좀 이상하지 않나요? 어떤 분은 막 감고 있는 것 같고 이렇게 뭔가 끔뻑하다 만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하죠. 왜 그랬을까요? 예, 혼을 빼갈지도 몰라서 눈을 막 이렇게 피했다. 뭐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포크가 남긴 이 기록을 보니까 놀랍게도 사진을 찍은 시간이 셔터 속도가 우리가 찰칵하는 그 속도 있지 않습니까? 요즘은 뭐 100분의 1초, 1000분의 1초도 막 찍는데 셔터 속도가 28초에서 30초 사이에 찍었다고 써 있어요.
놀랍게도 사진을 척, 그러니까 열는 거죠. 착 하고서 28초 지난 다음에 칵 하고 닫았던 겁니다. 이건 뭘 의미하는 겁니까? 그 당시 조명, 우리가 옛날 사진 찍으면 뻥 하고 마그네슘을 터트려서 빛을 만들지 않습니까? 당시 포크 때는 그런 발명품이 아직 없었어요. 그래서 자연광에 의지해야 되는데 그 당시 날씨가 겨울, 초겨울이고 뭔가 좀 흐렸는지 또 실내이고 그러다 보니까 꼼짝 말고 28초, 30초를 가만히 있으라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말에 따라서 가만은 있었는데 눈은 도저히 못 참겠죠. 껌뻑거릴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껌뻑껌뻑한 그 눈 모습이 남은 겁니다. 그때 찍은 사진이 유리 원판 사진으로 바로 이런 것 같은 사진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카메라의 그 필름이 1890년대까지는 다 이렇게 유리판에다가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재현해 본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네거티브가 됐다가 이렇게 보시면 검게 선명하게 보이는 이 사진에 그대로 밀착된 인화지를 대고 감광을 한 5, 6분 이상 주고 처리하면 우리가 아는 사진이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의 유리 원판 사진이어서요. 보시는 것처럼 제가 그 샘플을 보여드리겠는데요. 제가 그 1880년대 사진을 그 시계를 하나 구입을 해가지고 제가 한번 찍어본 건데요. 이런 사진에 이런 그 소금 인화법으로 인화지를 만들어서 여기에다 뒤에다가 그 밀착 인화를 하면 이런 식으로, 제가 요 약을 다 안 바르다 보니까 요 부분적으로 됐는데요. 이런 식으로 인화가 되는 사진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사진인 겁니다. 바로 지금 보신 사진이 이렇게 유리 원판으로 찍은 사진의 인화를 통해서 놀랍게도 전라감영에서 약 6장 정도의 사진을 찍었는데, 이 사진을 찍고 나중에 나주 가다가 그 나주에서 광주 갈 때 영산강에 그 배에다가 짐 실은 말을 싣다가 말이 넘어져 가지고 이 사진 유리원판 사진이 다 깨져버려요. 와장창. 그래서 수십 장이 깨졌는데 그 중에 놀랍게도 이 전주에서 찍은 사진 2장이 살아남아서 지금도 우리에게 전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어찌됐건 이런 정확한 이미지 사진, 지금 보시는 사진을 한번 다시 보시겠습니까? 전라 감영의 관찰사가 찍힌 그 사진을 보면요, 그 사람들 뒤로 이렇게 병풍이 보이지 않습니까? 언뜻 보시면 용의 비늘 모양이 살짝, 아, 저건 용이구나. 또 왼쪽 거를 살짝 보면 그 표범 무늬가 있는 호랑이, 그 표문으로 호랑이를 그릴 때 표범 문양으로도 그립니다. 표범처럼. 어쨌든 그런 두 개의 병풍이 사진에 남아있는데 놀랍게도 이걸 근거로 해가지고 한국민화학회의 도움을 받아서 이걸 재현했습니다. 복원했습니다. 지금 전라감영 선화당 안에 가면 지금 재현된 바로 이 병풍이 돼 있고요. 또 아까 보셨던 그 춤추는 어린 기생들의 사진 한번 봐보십시오. 거기 보면 오른쪽 귀퉁이에 이상하게 삼지창 같은 무슨 창이 두 개가 이렇게 꽂혀 있는 게 슬쩍 보이실 겁니다. 바로 그게 뭐냐면 두끼라고 해가지고 왕이 지방 관찰사에게 군사권을 위임한다라는 일종의 부월 같은 의미의 하나의 기치창검의 핵심 도구가 두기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서울에 뚝섬이라고 있는 거 아시죠? 뚝섬의 유래가 뭔지 아십니까? 거기가 놀랍게도 조선시대 군사조련장이었습니다. 연병장이었고요. 거기를 총괄하는 지휘관에게 왕이 두끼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두끼가 있는 섬이라 해서 뚝섬이 된, 둑섬이 뚝섬이 된 겁니다. 여러분, 이제 새로 뚝섬의 유래를 아셨죠? 그 유래에 해당하는 도구가 바로 지금 삼지창처럼 되고 뭔가 이렇게 그 실 같은 게 확 밑으로 흘러내린 건데, 이렇게 사진으로 이렇게 생생한 이미지 자료를 통해서 이 자료를 남겨놓는 순간 포크가 남겨놓은 기록은 이건 어마어마한 우리가 비할 수 없는 가치와 자료를 우리에게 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놀랍게도 이 전라감영에서는 수많은 사건들을 거기서 일으킵니다. 예컨대 아까 말씀드린 거대한 음식을 또 재현했다고 했는데 음식상을 놓고 여기서 무희들이 춤추고 건주가를 부르고 아주 중요한 의례 비슷한 걸 행합니다. 그 내용을 그대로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근거로 해가지고 어찌 보면 예의 문화라든지 손님을 맞는 문화라든지 그런 걸 받을 수가 있었죠. 자, 시간이 짧아서 제가 중요한 얘기는 좀 건너뛰어야겠습니다. 그러고 포크는 전주에서 2박 3일을 거치고서는 김제를 거쳐서 장성을 거쳐서 나주를 거쳐서 결국은 남원까지 가는 전라도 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나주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라남도에서 모아진 세곡, 말 그대로 세금 미곡을 영산강까지 화륜선이 들어와서 실어갈 수 있는가를 수심을 다 쟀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이 또 결론 내리길, 아, 조선의 내륙 수로는 이 수심이 너무 얕아서 배가 못 들어온다. 그래서 금강도 결국 못 들어오고, 금강도 하구에까지만 들어올 수 있겠죠. 용안 거기까지만 들어올 수 있다는 게 확인됐고, 영산강도 그 나주까지는 도저히 못 들어온다는 걸 확인하는 그런 내용과, 자, 그러고서는 광주를 거쳐서 담양을 거쳐서 그리고 순창, 남원으로 가게 됩니다. 그때 보면은 순창을 지나면서는요, 놀랍게도 고추장 얘기를 합니다.
이 동네는 조선에서 가장 맛있는, 거기는 이제 일본어적 표현이다, 미소가 있다. 된장도 있고 거기에 붉은 것을 섞어서 아주 맛있게 만든 그런 또 다른 새로운 고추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걸 얘기해서 순창 고추장과 그 지역의 발효 음식의 역사와 의미에 대해서 매우 중요한 기록도 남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는 드디어 전라도의 끝지점 해인사를 가기 위해서 남원을 거쳐서 함양을 거쳐서 합천으로 가게 되는데, 남원에 도착하는데 놀랍게도 남원 초입에 만복사라는 절터가 지금 남아있는데요. 거기에 완전 빠져버립니다. 이 사람이 약간 기독교 신자면서도 불교 예술 문화에 아마 또 그게 관심이 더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떤 그 교리적인 측면보다는 그걸 어떻게 어떤 그 상징 체계화할 거나 예술 작품화하는가 그랬던 것 같은데, 거기에서 남원 만복사 지금 가보시면요, 그 아주 특이한 석인상이 당간 지주 앞에 남아있는데 그걸 또 사진을 찍었는데 그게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전라도 지역에서 사진이 그 세 장이 남아있는 꼴인데 전주에서 두 장, 남원에서 한 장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남원 만복사에 있는 여러 불상에 대한 그 묘사에 대하고 드디어 남원 읍내로 들어갔는데 놀랍게도 이 가마꾼들이 누구를 찾는지 아십니까? 춘향이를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춘향전 아시죠? 소설적 존재인 춘향을 찾으면서 우리 그 여인을 찾으러 왔다, 그 여인의 집으로 좀 가보자 해가지고 남원에 들어닥치자마자 이 가마꾼들이 광한루 앞에 있는 어떤 주막에 머물면서 그 춘향 기생의 여인을 보고 싶어하는 그런 얘기가 남아있고요. 그 덕에 포크도 아마 판소리하는 사람의 노래를 들었는지 그게 좀 애매하게 써 있는데요. 저녁 무렵에 이 지역에서 전하는 아주 훌륭한 얘기 해가지고 춘향전 이야기를 영문으로 쫙 기록을 합니다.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춘향전 기록입니다. 놀랍게도 그 춘향이 그 남원 부사 아들과 사랑을 나누고 아들이 이도령이 멀리 갔다가 어사로 와서 어사 또 출연하면서, 여러분 금준미주는 천인열이요 백반가연은 그 만인고다 하면서 이도령이 그 변학도 생일잔치에 가가지고서 나한테 술 주라 하면서 이야기하는 그런 대목 있지 않습니까? 그 대목이 그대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놀랍게도 춘향전이 그 버전이라는 표현을 써야겠죠. 그 이런 형식의 것, 저런 형식의 것이 있는데 그 내용을 저희 그 국문학 하는 분하고 상의를 해봤더니 놀랍게도 판소리 버전형, 그러니까 완판본 춘향가가 있고 그 다음에 판소리본 춘향가가 그 내용이 조금 다른데 그 판소리를 들었을 가능성인데 판소리를 노래하는 가수들 얘기를 또 남겨놓습니다. 등등 우리가 그 실체를 알 수 있고 그 연원을 추적하는데 약간은 그 애매했던 내용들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그런 부분들이 이 기록에 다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다른 맥락에서보다는 생생한 찰나적 상황까지도 생생하게 15분, 30분마다 기록한 이 포크의 기록을 통해서 어찌 보면은 우리 조선의 단면을 1884년 11월, 12월의 단면을 여실히 볼 수 있지 않을까. 제가 기온을 측정한 위치에 가서 그 평균 기온을 따져봤더니 요즘보다 그 1884년이 좀 더 따뜻했던 것 같아요. 그 우리 기상 그 박물관에 제가 확인해보고 했던 결과로는 그 해가 놀랍게도 흉년이 그 많이 들었대요. 특히 면화 농사가 완전히 그 흉작이었고 여러 가지 기상 조건이 안 좋았던 것이 그것과 연결된 모습으로 겨울이 따뜻했던 게 아닌가 싶은 그런 내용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이 기록과 내용을 또 확인해 보시면 상당히 의미 있는 우리의 민속 문화 또는 생활상 기타 다양한 정보 자료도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그 전라 가명을 중심으로 한 전주 그리고 그 남원까지 이어지는 나주와 남원, 순창까지 연결되는 그런 공간들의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료들 또 구체적으로 한 번 더 확인하시면서 또 흥미로운 이야기로 연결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경상도로 넘어가는 이야기, 진주와 대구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이끌어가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